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육십사 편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아멘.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완수할 수 있었던 중요한 도움이 됐던 한 무리, 한 인물이 있는데, 이 독일의 색소니 공국이라는 프레드릭 선제후, 아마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도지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프레드릭이 철저하게 루터를 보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 교황의 세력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절대 권력으로 모든 것을 손에 쥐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교황이 이 지방의 제후들을 다 매수하거나 또 회유를 해가지고 자기 편으로 다 끌어들였어요. 그런데 끝까지 프레드릭이라는 인물만은 그 교황의 어떤 책략도 어떤 회유도 매수도 다 거절하고 루터를 잘 보호해서 어떤 성에 숨겨져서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할 수 있도록 돕지 않습니까? 그것이 실은 종교개혁이 유럽과 온 세상을 향해 뻗어나가게 하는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가톨릭의 사제들의 손 안에만 있던 성경이 평신도들에게 돌아가게 하는, 그야말로 오직 성경으로라는 종교개혁에 걸맞는 큰 업적을 이루게 했던 그 핵심 인물이 프레드릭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 가운데 보면 이처럼 숨겨주시는, 결정적인 위기 속에서 잘 숨겨주시고 감춰주시는 역사를 늘 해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숨겨주시고 감춰주시는 분이심을 그대로 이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라고 고백하면서 동일한 위기에 있는 자신을 하나님이 숨겨주시고 감추어 주소서라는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음모라는 단어는 실제로 어떤 때 사용되냐면 아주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목을 향해 겨누고 있을 때, 또는 화살에 독을 묻혀서 독화살로 누군가를 향해서 겨누고 있을 때의 그 상태를 가리켜서 쓰이는 단어가 음모였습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은 주로 어떤 내용으로 이러한 칼을 겨누는 것 같은 독화살을 장전하는 것 같은 위험을 표현했느냐면, 주변에서 자신을 향하여 하는 이 비방의 언어들, 그리고 중상모략을 가리킨다라는 것을 주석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서 계속 비방하는 언어를 만들어내서 쏟아붓고 삼삼오오 모여서 중상모략을 하고 일일이 다 해명하며 다닐 수도 없고 그것 때문에 너무 속이 상하고 일 절에 보면 근심할 정도로 참 어려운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음모에서 자신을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는 감추셨다. 여기서 소동이라는 말은 그저 이제 계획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깨트리고 부서뜨리고 망가뜨리는 실제적인 행동을 소동이라는 단어 안에 그대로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소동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것들을 다 감추어 주셨다. 찬양 가운데 그런 찬양이 늘 위기 어려움을 당할 때에 묵상하는 찬양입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거친 파도가 나를 향해 와도 내가 주님의 품 안에 주님이 나를 숨겨주시고 감춰두시면 그 풍랑으로 인해, 그 바람으로 인해 내가 더 높이 날아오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한 그리스도인이 고백한 내용을 찬양으로 만들었는데 참 위기 때 부르면 부를수록 마음 깊은 곳 속에서 큰 감동과 힘을 내게 하는 찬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 지금 고백하는 내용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여기서 생명을 보존하소서라는 이 생명이라는 단어를 여러분 한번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숨겨주시고 감춰주시는 이유는 생명을 보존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을 좀 더 어려운 말로 하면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꼭 필요한 사람들, 필요한 때에 숨겨주시고 감춰주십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미리 정탐꾼 두 사람을 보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발각이 돼서 죽음의 위기에 이르렀는데 라합이라고 하는 한 여인을 하나님께서 잘 준비하셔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 두 명의 정탐꾼을 잘 숨겨주고 감춰둠으로 말미암아 무사히 돌아가서 가나안 땅 정복이 그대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이 라합이라는 여인은 나중에 보면 마태복음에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족보에 그 여인의 이름이 그대로 기록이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때로는 우리 가운데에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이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 때문에 우리가 큰 위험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찾아야 될 하나님이 있는데 바로 우리를 숨겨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한 여인이 간음하다 현장에 잡혀서 개처럼 끌려오지 않습니까? 돌을 들고 곧 여인을 죽일 기세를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이 여인을 숨겨주셔서 살려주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구속사를 이루도록 하신 분이 예수님이 아니십니까? 모든 사람이 다 돌을 들고 곧 죽음의 위기에 이른 이 여인을 예수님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라는 엄청나고 강력한 방패를 촥 펴셔서 죽음의 위기에 있는 이 여인을 보호해 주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고 깨뜨리고 부서뜨리려고 하는 수많은 악한 사람들의 꾀 음모가 있지만 그 가운데서 나를 숨겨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위협 가운데서도 교황이라는 절대 권력의 그 무시무시한 손에서도 하나님이 숨겨주신 것처럼 오늘 나를, 우리 교회를 숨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위기의 때, 죽음의 위험이 창궐하는 이 때를 잘 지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의 소동으로 인해 생명의 위협을 느꼈던 대표적인 인물이 사도 바울이 아닙니까? 복음을 전하러 가는 곳에 자기들 경제적인 손실이 생길 때마다 사람들을 선동해서 소동을 일으켜서 곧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를 사도 바울을 통해 전파하기 위해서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사도 바울을 잘 감춰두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그 당시 환경 속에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위대한 선교의 역사를 하나님이 친히 이루셨음을 나타내는 것이 사도행전의 하반부의 중요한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성도들이 이 바이러스에 노출된 이 시대처럼 보이지 않는 수많은 음모와 공격과 교회를 깨뜨리고 연약한 성도들의 믿음을 완전히 뺏어버리려는 그런 시대 한복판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바라보고 찾아야 될 하나님은 오늘 시편 육십사 편에서 시인이 찾고 고백하는 바로 숨겨주시고 감춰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하십니까? 우리 자녀들은 우리가 살던 시대와는 전혀 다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냥 손 안에 저 어디를 보든지 늘 유혹과 시험과 환난이 즐비하게 둘러 진치고 있는 그 시대 한복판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이 악한 물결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다음 세대를 깨뜨리고 부서뜨리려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숨겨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친히 감추어 주시사 깨뜨리지 않게 하시고 부서지지 않게 하시고 오염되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에 전해주신 이 소중한 생명, 이 구원의 역사가 단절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느 때보다 더 간절히 기도해야 될 그 순간에 봉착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사 편 십 절 말씀에 보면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라는 내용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로 보할랄이라는 말은 그분 안에서 찬양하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생명을 이 땅에 확산하기 위해 예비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들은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어 있고 그로 말미암아 그 도우심에 대해서 하나님을 자랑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결론입니다. 지금은 우리를 압박하는 악인들의 꾀가 대단해 보이고 우리를 부서뜨리려는 이 세력들의 손이 어마무시하게 크고 강하여서 곧 부서질 것처럼 보이지만 걱정하지 말거라. 내가 너를 숨겨주고 내가 너를 감춰줌으로 말미암아 그 위험에서 네가 건짐받을 뿐 아니라 그로 인해 이야, 하나님이 이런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셨네. 하나님이 이런 가운데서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생명의 물줄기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이 생명의 물줄기가 흐르도록 역사하셨네 하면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 결과가 반드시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이런 비전을 갖고 이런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들, 오늘 성경 표현을 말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의인들이 이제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될 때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우리가 종교개혁 주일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은 바로 루터가 자신이 경험했던 이 모든 시대, 이 모든 환경, 그 가운데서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자랑할 수 있었을까? 그 놀라운 감격을 그대로 담아낸 찬양입니다. 오늘 우리를 둘러싼 수많은 위협과 수많은 소동과 수많은 악인들의 꾀들이 팽팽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숨겨주시고 감춰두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소리내어 기도함으로 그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의 생명을 단절시키기 위해 눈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악인들의 꾀와 소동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큰 위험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숨겨주시고 감춰주시고 우리의 젊은 세대, 다음 세대들 이대로 하나님 단절되지 아니하도록, 우리 제주영락교회 구원의 역사가 계승되어지도록 하나님 프레드릭 같은 예비된 심령들을 주여 보내주시고, 아니 우리가 그런 심령이 그런 의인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자랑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오늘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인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하는 이 땅과 온 세계 열방을 위해서, 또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을 거역하는 차별금지법 등의 악법이 폐하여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민족이 되도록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숨겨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교회를 음모로 소동으로 무너뜨리고 깨뜨리려고 하는 눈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위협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루터를 프레드릭을 통해 보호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손길을 통해 우리를 숨겨두시고 감춰두시사 주여 이 환난의 때를 능히 통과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젊은 세대, 다음 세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어 있는 그들을 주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천군 천사를 보내시사 강한 영적인 면역력이 생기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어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이 구속의 역사를 이어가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강건한 세대로 주께서 친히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권력을 통하여 또한 아버지 세상의 유혹과 매수와 회유를 통하여 한국교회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의인들을 일으키시사 주여 그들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강건하게 해지사 부활날 하나님을 찬양하며 자랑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리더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사 모든 악한 자들의 음모와 소동을 이겨내고도 남음이 있는 강한 용사들로 주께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 주일 예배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가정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심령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해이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현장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참으로 제주영락교회 예배하는 공동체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또한 삶 속에서 흩어진 교회로서의 놀라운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균형과 건강이 있는 교회로 다시 한번 체질이 개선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방역 지침을 준수하기에 봉사한 우리 안수 집사님들의 손길을 기억하시고 반주로 봉사한 반주자의 모든 발걸음을 평안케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고시를 치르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시사 주여 형통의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또 아버지 가정에서 주여 고통 속에서 치유와 회복을 간구하는 모든 환우들과 가족들마다 주여 여호와 라파의 치유의 강물을 주께서 친히 흘려보내 주시옵소서. 지금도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주여 이태원 클럽발 아버지 이 차 삼 차 감염으로 고통하는 이 나라의 민족을 치료하시고 주여 온 세계 열방 주여 고통당하는 모든 땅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회개하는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여 장대의 놋뱀을 다시 쌓아 치유하셨던 역사가 온 세상 가운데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하시고 이 귀한 사역을 위해 온 세계 흩어진 모든 선교의 사역자들마다 위기에서 보호하시고 감추시고 숨겨주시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주의 물줄기를 흐르게 하는 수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저주와 우리의 모든 고통을 친히 다 가려주시고 막아주시고 우리를 숨겨주시고 감춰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전능하신 손, 그 사랑의 손 우리를 덮으시사 환난의 때가 지나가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 내주하시사 모든 유혹과 위협과 모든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더욱 강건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그렇게 살기로 결단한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가운데에 고통당하는 이 나라의 민족 온 세계 열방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